엑스포츠뉴스 조은혜 기자, 한화 이글스 투수 윤호솔이 KBO의 참가활동 정지 조치를 받았다. KBO는 11일 전자금융거래법 개인 통장 및 체크카드 타인에게 대여를 위반한 한화 이글스 소속 윤호솔을 규약 제152조 제5항에 의거 참가활동정지 조치했다고 밝혔다. 참가활동정지는 오늘 11일 경기부터 적용되며 해당 선수는 일체의 구단 활동, 훈련, 경기에 참가 할 수 없고 보수도 받을 수 없다. KBO는 향후 사법기관의 처리 결과에 따라 참가활동 허용 또는 참가활동 정지 기간 연장 및 제재에 대해 심의할 예정이라고 밝혔다. 한편 윤호솔은 올 시즌을 앞두고 정범모와 1대1 트레이드로 NC 다이노스에서 한화 이글스로 유니폼을 갈아입은 바 있다. U NHW@exportsnews.com 사진는 엑스포츠뉴스 DB 모바일 안경 구독하기 한경 라이브 뉴스래빗 연예 글빵 한경닷컴 무단전재 및 재배포 금지.